제가 이번에는 현미경 카메라가 아니라 직접 스마트폰으로 또는 육안으로 관찰했더니 이렇게 굉장히 많은 결정체들이 있었습니다. 지금 현재 상태에서 꾸물럭거리는 것들은 없고요. 자, 배율을 맞춰보고 페스츄리 가루 떨어진 것 같은 그런 연한 얇은 판 같은 것들이 많이 있고, 이런 것들이 특이한 게 눈에 많이 띕니다. 지난번하고는 좀 다른 양상인데요. 이런 막대 모양의 길쭉하고 가는 뾰족한 것들이 많이 보입니다. 현재 배율은 800배에다가 휴대폰 곱하기 3 해서 2400배인데요. 배율을 1200배로 낮춰 보겠습니다. 네, 더 적나라하게 보이죠? 근데 얘가 바짝 말려진 화이자 백신입니다. 이거 꼭 그 지구에서 인공위성으로, 아니, 우주에서 인공위성으로 지구를 바라봤을 때처럼 굉장히 부위마다 다양한 모습을 하고 있군요. 아직도 움직이는 것들이 있네요. 아주 독한 것들이죠. 바짝 말랐는데도 불구하고. 제가 이거 어제 저녁 때 한 거거든요. 자, 그러면은 라이터로 이걸 한번 지져보겠습니다. 지지면은 그을음이 생겨서 관찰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약간 20cm 정도 떨어뜨려서 살짝 데워 보겠습니다.
지금 한 3cm까지 갔는데, 네네네. 지금 슬라이드 글라스가 다시 부풀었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바짝 말라있던 게 약간 녹으면서 이렇게 뜨는 느낌이 들었거든요. 지금 보시면은 유속이 생겼죠. 말린 거를 온도를 가열해서, 자, 이거는 좀 배율을 높여야겠죠? 2배. 지역마다 좀 틀리네요. 말라있던 것들이 다시 깨어나고 있습니다. 물을 부은 것이 아니라 열을 가했습니다. 순간 온도가 50도 이상 올라갔겠죠? 저는 이 백신 관련해서 별로 영상 만들 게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이게 하면 할수록 되게 다양하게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. 이러다가 제가 제 본업을 놔두고 정신이 팔려서 이거에만 몰입을 하는 게 아닌가 모르겠네요. 사실은 이렇게 시간이 나면 저는 제 얼굴에 셀프로 시술도 하고 뭐 이것저것 많이 하거든요. 근데 지금 이게 너무 재밌어서 계속 이 생각만 하고 자꾸 이거를 들여다보니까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으면은 꼭 이런 것처럼 보입니다. 열을 가하니까 다시 활동성이 생겼다. 그러면 아까 결정체 같이 보이던 것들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. 결정체처럼 보이던 것들. 근데 결정체처럼 보이던 것들이 다 없어진 것 같은데요. 걔네들이 다 풀어진 것 같아요. 다시 배율을 좀 낮춰보겠습니다. 이게 전체적으로 까맣게 됐는데 탄 것 같습니다.
이렇게 까맣게 탄 것도 있고 얇은 판같이 된 것들이 지금 없어졌습니다. 제가 이런 걸 괜한 짓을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왜냐면은 이거 보실 때마다 무슨 결론이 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괜히 여러분들한테 안 좋은 상상을 하게 만들고 뭐 그런 거 아닐까요? 근데 저는 왜 이걸 자꾸 하냐면은 제가 어떨 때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이것은 나의 자유의지인가 아니면 어떤 다른 더 큰 의지에 의해서 내가 <laughs> 이렇게 하게 되는 것인지 그거 잘 모르겠습니다. 왜냐면은 이걸 하면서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? 순간 그런 의문이 들 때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이거 해서 뭐하나 이런 의미가 아니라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전혀 관심도 없던 이 현미경 관련해서 내가 왜 갑자기 여기서 백신을 붙잡고 이러고 있는지 이유를 도통 알 수 없습니다. 보이는 거는 도대체 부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제가 눈으로 보기 때문에. 근데 이거는 만약에 누가 반론을 한다면 그럴 수도 있어요. 이 열 에너지가 이 부유물, 입자들에게 가해졌기 때문에 그 열 에너지에 의해서 브라운 운동을 하는 것이다 라고 할 수는 있겠죠. 사실 이거는 임상을 하는 의사들과 기초과학을 하는 사람들 간의 협업이 이루어져야 됩니다. 왜냐면은 임상 의사들은 이런 걸 잘 모르거든요. 물론 잘 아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전반적으로 이 기초과학 분야는 기초과학 하시는 분들이 더 잘 알죠. 근데 그런 거 하시는 분들은 또 이런 약물하고 접할 기회가 별로 없기 때문에 사실은 같이 협업을 해야 됩니다. 하지만 의외로 의사들이나 과학자들이 이런 거에 별로 관심을 안 갖습니다. 제가 이런 걸 보여줘도 이상하네, 신기하네, 그냥 그러고 맙니다. 왜냐면은 당장 내가 불편하지 않으니까요. 네, 그러면 오늘 보신 것들이 또 꿈에 나오지 않기를 바라면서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